아, 반갑습니다.
바로 오시는데?
드디어 우승했어.
안녕하세요. 오, 우승했어요?
아, 티 세븐 이 인, 이 인 단체전.
오,
단단, 단단히 이 빵이면 끝나고 일 대일이면 복식 가서, 어, 결정 내고 열 팀 나와서 이게 아홉 게임 하는 거지. 우리 구전 전승으로.
오.
어? 그래서 이 형이 그 첫 번째 디비전 다섯 게임 할 때는 개인 단식 전승했거든? 그러니까 내가 그때 두 번인가 지고, 근데 복식 가서 우리가 이겨서 이제 오전 전승했고, 어제 엊그저께 일요일 날 한 것은 이제 네 게임이 남았잖아. 나는 단식 전승하고 이 형이 단식 두 번 졌는데, 지금 이거야. 왼손이 왼손 서비스를 넣었는데 이게 안 돼, 이게 좀 잘 안 돼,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그걸, 어, 왼, 왼손끼리 붙은 거야.
왼손잡이가요? 왼손잡이인데 왼손 서브를 못 받겠다고요?
어. 그래서, 어, 성원 코치한테 그것 좀 물어봐 달래. 어, 그걸 어떻게 <laughs> 물어봐 주냐. 그랬지. 그래서 성원이, 우리 성원 코치는 유튜브 안 본다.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이름을 내가 다 정리를 못해서 물음표를 해놨는데, 그거 보고 다음에 알려주면 감사하고. 어쨌든 그렇고, 이게 나도 그, 그 이인, 그 두 사람하고 쳤는데 두 사람 다 스타일이 비슷하더라고. 그래서 공을 십오 센티미터로 안 뛰는 줄 알았는데 십오 센티미터를 뛰어. 근데 임팩트 순간에 이게 좀 펜홀드식으로 손목이 확 돌아가더라고, 세이크인데. 근데 커트량 하나는 한 거의 팔십 퍼센트 왔다 갔다? 아, 반회전 반커트인데? 또 그 회전은 커트량이 한 십 퍼센트 정도? 그러니까 이게 쇼트로 되면은, 음, 네트에 이제 저기, 이 꼬라박을 수가 있고, 카트로 되면 뭐 하늘로 뜨고, 뭐 지 멋대로 날아다니지. 그, 그 사람들이 재밌는 게 커트량이 아무리 많은 것도, 어, 손목 힘으로 쳐서 구력이 있어서 그 탁 치는 스매싱이 좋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제 그 수비수를 저기, 저기 뭐지? 그 리시브를 한 발 차라리 뒤로 가서, 뒤로 가서 이렇게 수비수처럼 이게 난 가끔 리시브를 하거든요. 정 그 파악이 안 될 때는. 왜 그러냐면 커트량 속도하고 회전 속도하고 좀 이게 차이가 나야 되는데 좀 비슷해. 이게 이제 임팩트 비슷하고. 그리고 이거 커트하면 뜨고, 쇼트, 하나는 쇼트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걸, 그걸 그 못 찾는 거지. 여기 내가 맞을 때까지. 그래서 차라리 한 발짝 물러서 두 개 다 커트를 해요. 커트를 해서 갱신이 이겼거든. 그리고 그 사람은 이제 몸이 안 풀고 나는 몸, 몸이 풀렸었고, 아마 몸 풀렸으면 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. 어쨌든 간에 이제 그날은 내가 단식 사전 전승, 복식 두 번, 음, 다, 아, 형님이 진 거 이겨서 우리가 구전 전승으로, 어, 평택, 에, 이제 저기, 이, 뭐지, 티 세븐 시대표? 평택 대표? 그 경기도 대회 이제 연말에 안에 나간다고 하더라고.
아, 티 쓰리가 아니고 세븐이에요?
티 세븐 제일 밑에.
아, 그게 제일 밑에예요?
어, 티 세븐 제일 밑에. 그 다음에 티 육, 티 파이브, 티 포, 뭐 티 쓰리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, 형,
점점 이렇게 우승하면 하나씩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모르겠어? 뭐, 아, 어, 내가 그 올라, 모르겠어요. 하여간. 아니, 하여간 그렇고, 그래서 지금 내가 왜 이렇게 나왔지? 그 형님하고 친 거 내가 카톡으로 보내주면, 아, 카톡으로 보내주면 되겠다. 그래서 그 왼손에 왼손인데 형님이 이제 그 서비스를 너무 못, 못 받겠다는 거야. 한번 보시고, 다음, 내일 모레네. 그때 알려주면 될 것 같고.
알겠습니다.
그 뭐, 아, 오늘은, 아, 내가 왜 이번에 우승했냐면, 내가 이제, 이, 이 뭐 있더라? 원래 이제 일자 서브 놓고, 그 다음에 뭐지? 상구 이렇게 걸어주고, 오구, 칠구 했잖아요. 그것, 그걸로 우승했어.
뭐, 그래도 배운 거 가서 잘 써먹었나 보네요.
어. 아, 사람들이 내가 걸잖아. 나도 이제 내게 아니잖아. 가는데 스핀이 뭐가 안 먹어? 안 먹잖아. 그러니까 대면은 다 꼬라박는 거야. 어? 그리고 넘어오면은 공이 또, 그건 내가 후드로 깎고. 넘어오면, 아우, 너무 치기가 쉬워. 어? 그러니까 이게, 그리고 그 전날은 저기 줄랍에
하고 있어요.
이게 시간 돌아가는 거예요.
하고 있는 거예요. 네.
돌아가는 거예요, 누나. 아, 돌아가는 거야. 아, 네. 그래서 전국 줄라 오픈대회를 갔잖아요. 내가 최하 육 부로. 야, 역시 줄라 오픈대회, 타글 오픈대회는 그, 뭐 있더라? 어, 그, 저기, 김포 이런, 현정화 이런 데보다 막 그, 사, 오, 육인데도 수준이 세더라고. 그 예탈했어? 아, 아, 예탈 안 했구나. 한 명 안 나와서 올라갔는데, <coughs> 본상 가자마자 그냥. 근데 뭐가 차이가 나냐면, 오픈 사 부잖아. 리시브를 다 건드려. 그게 난 할 게 있어, 없어? 나는 거기까지 안 들어갔잖아요. 내가 서브 놓으면 상대방은 뭘 해야 돼? 커트를 해야 돼. 아니면 쇼트로 밀든지. 그래야 내가 뭐가 나오는데 이것을 스핀 줘서 넘어오니까 할 게 없더라고. 그러니까 그냥 뭐 서 있다가 나왔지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그 만약에 횡회전도 이렇게 건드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이 서비스. 근데 탁구는 이걸 건드리면 이걸 이제 치키타로 치면 나는 그때는 바로 일자로 들어가거든. 일자는 사실 탁구장 가서 네. 보면 잘 못 건들거든. 또 서비스가 낮고. 아, 근데 이것도 건드려, 썩을 놈이. 이것도 건드니까 나는 상구를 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것은 나중에 내가 그, 어, 여-, 레슨을 받으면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뭐, 뭐 내 식대로 가야지. 우선은 내 서비스 넣으면 내가, 내가 보통 커트량을 한 육십 퍼센트 넣으니까 그러면 그거 치고 탁구장들은 그게 다 먹혀. 그러니까 지금 하이브 칠 부 이하, 그 다음에 탁구장에서 한 육 부? 육 부 정도, 어, 육 부, 오 부까지도 먹히는 것 같아.
그래서 또 태훈이하고 또 저기 뭐지? 이번에 또 천안 무슨 평생 탁구 또 콜이 들어왔어. 이인 다찬 나가자고. 어, 그래서 일요일 날.
이번 주에 가요, 이번 주에?
내가 일주일에 한 번은 시합을 다니려고 그러니까. 그럼 여기서 헹궈 가지고 써먹고 또 이제 뭔가가 안 되면은 또 레슨 받으면 되니까. 이게 저번에 이제 내가 일자 서브 놓고 삼구 쳤잖아요. 그 다음에 포핸드 뭐지? 이거 횡회전이라 그러나? 이거 놓고 이제 삼구 쳤을 때 약간 깔아고 온 거. 근데 이번에는 반대. 그럼 이 서브 넣었을 때 에, 삼구 어떻게 치는지. 이 서브는 내가 보통 그냥 여기서 넣거든요. 가운데서. 가운데서 넣으면 거의 다 가운데로 와. 이게 이제 에, 탁구장 부스. 어? 그냥 그 결대로 넘겨주는 거지. 미스 안 하게끔. 잠깐만. 얘는 뭐 이렇게 까고 칠 필요 없이 그냥, 그러니까 그냥 그, 그대로 치면 되겠네?
다 치면 네, 똑같이 치면
내가 친 방식으로.
근데 그럼 지금 보면 너무 늦춰.
뭘로 쳐?
바운, 바운드로.
아, 좀, 너 밑에 공을 친다?
너무 떨어지는 거 치는 거. 떨어지는 거 치면은 커트량이 더 많아서 더 많이 올려야 돼요.
우선 전진 드라이브를 걸어볼게, 그러면.
그러니까 루프를 띄워도 최대 안 떨구고 띄우는 게 좋아요.
어.
그게 편해.
아, 공이 정, 떨어지기 전 거, 정점에서?
그, 그게 걸기 편하다고요.
오케이. 그치. 아, 그 다음에 이제 오구칠구 받아주면 돼요? 아, 얘는 그럼 크게 뭐 배울 건 없네.
그냥 서브놓고 그 조금 휘는 것만 생각하면 돼요.
그,
내, 내 회전 반대로 오니까 내 회전만큼 휜단 말이에요.
아, 그치.
내가 서버는.
아, 이게 저기, 전국 오픈되는, 야, 푹 넣어. 엿먹으라고. 이거는 이거 확 느낌 좋잖아. 에? 나도 가끔 써먹는데, 예, 이게 확 넣어버려.
이게 맞는, 이게 맞는 각이니까.
아, 그 인간들한테는 이 서브 안 넣어.
사톡 짧게 넣어야 돼요.
그래서 내가. <laughs>
그러니까 지금 맞고 공 어, 어디로 치는지 공이 맞고 안, 내 몸 안쪽으로 오잖아요.
예.
그 거리를 못 맞춰서 걸리는 거예요. 가까워.
아, 그럼 내가 더 이쪽으로 빠졌어야 돼. 얘 이 서브 넣으면, 오케이. 아, 미리 간다, 씨.
공 보고 가요.
<laughs> 미리 간다. 오케이.
그치. 공이 살, 살짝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. 내 회전 반대로.
얘는 나는 루프로 걸어야, 나는 원래 이게 약간 루프로 걸거든, 이 커트 서비스는. 내 너클로서는 스매싱 들어가는데, 아, 다리가 근데 이, 다리가 엄청 벌어지네.
가까워, 아직도.
공이 짧아서 그런가?
<clears throat> 이렇게 나가면서 치- 치면서.
아. 그 다음 공은 될 수밖에 없네. 그게
아니죠. 그만큼 이렇게 찍고 나가야지, 바로.
빨리 나가야 되네. 그거 저기, 그 왼발 뒤꿈, 이, 이 왼발 앞꿈치를 팍 밀어줘야 된다는 얘기네.
가깝다니까?
어?
가깝다고요.
깎았다고?
가깝다고.
아, 이게 지금 가깝다고? 이게 더, 더 들어가야 되네? 아, 이렇게 오니까 이게 가까워서 스윙이 안 나오는 거네?
네. 그러니까 걸리는 거야. 아이고.
멀리, 아, 오케이.
으아. 아, 정말.
아, 몸이 확 돌아간다.
중심만 넘어와.
여기 여기까지 돌아가면 다음 동작 치기가 힘들잖아.
중간까지만 넘어와.
아, 근데 그게 안 되는데?
빼는 걸 많이 빼야 돼.
빼는 걸 뭘.
이거를.
아, 뒷스윙을?
팔로 말고 골반으로. 그치.
아, 뒷스윙을? 오케이.
다리가 빠져 있어야 돼, 오른발이.
에?
오른발이 빠져야지 골반이 빠진단 말이야.
아,
그런 거. 너무 떨어지는 거였잖아.
아, 내가 너무 떨어진다.
아니, 그러니까 공 너무 떨어지는 거 잡으니까 공.
아, 공 떨어지는 걸 친다고요? 아, 오케이. 그리고 나바 있잖아. 이제 바, 바꿀 때가 됐는데, 저기 탁구장 게임용. 자, 나바가 세 개잖아요, 라켓이.
세 개나 있어요?
어. 일주일에 한 번씩 시합 나가는 것은 거의 안 쓰는 거.
네.
에? 그 다음에 이제 탁구장은 자주 쓰잖아. 탁구장용이 있고, 이것은 레슨용. 라켓은 다 저기 장지커 거야.
아, 다 똑같은 거고.
판젠동, 어, 버터플라이 다 똑같은 거. 근데 있잖아요. 러버를 지금 디그니스 공오, 디그니스 육십사 쓰라겠잖아. 그래서 이걸 썼는데 스핀이 테너지 공오보다 좀 덜 먹히는 것 같아.
스핀은?
제가 디그닉스는 안 써봤거든요.
디긴스 공, 아, 디긴스, 아, 공구씨는 이제 접착 나바라 나하고 상관이 없고.
공구씨 써봤고, 테너지 공오육사, 공오육사는 어, 육사는 어렸을 때 쓰고, 중, 중고등학교 때는 계속 공오 썼는데, 회전은 확실히 공오가 많아요.
어, 그치. 어, 디그,
육사보다는.
아, 그래? 얘는 그, 하드가 좀 딱딱해서, 저기 뭐지?
공오 하드 그건 따로 있고.
좀, 좀 잘 나간다는 거죠?
아니죠. 딱딱한 게, 좀 더,
스핀이, 아니, 스핀이 좀 덜 먹는다는 얘기잖아.
공, 아니, 공오가 회전이 더 많아요. 육사보다.
그러니까, 육사는 좀 잘 나가고 회전은 덜 먹는 것 같더라고.
육사는 좀 더 잘 나가고.
내가 탁구장 걸로 이렇게 그 나바가 걔는 많이 달았잖아요. 근데 딱 걸으니까 스핀이 확 먹어. 근데 이게 얘는 지금 저기 그 게임용은 디그니스 공오는 지금 많이 안 쓰니까 라켓이 지금 러버가 깨끗한데 회전은 덜 먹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탁구장 생체는 테, 에, 테너지 공오하고 테너지 육사가 좀 맞는 것 같아.
디그닉스 공오육사는 안 써봐서 잘, 잘 모르고.
안 써봐서 잘 모르고.
근데 아무래도 나, 그, 제일 비싸고 제일 나중에 나온 거니까 회전도 잘 먹지 않을까요?
그래서 지금 그 나바 파는 관장님한테 용품 좀 물어보니까, 어, 디그니스 공오가 테너지 공오보다 회전이 더 많을 테요 그러는데, 내가 원래 그런 감각을 잘 못 느끼거든. 그냥 후드려 까는 스타일이라. 아, 근데 이제 요즘에 이제 좀 배웠다고 내 손목을 쓰다 보니까 그 테너지 공오가 내 입장에서는 이제 뭐라 그래야지? 스핀이, 난 지금 스핀, 그 뭐지? 상구를 좀 스핀 있게 넘기고 싶은 거지. 세게 안 치고. 그 다음에 오구, 칠구, 구구에서 이제 나는 이제 결정타를 보려는 거지. 그렇다고 하다 보니까, 어, 테너지 공오가 디그니스 공오보다 스핀이 더 뭐 많고, 좀 뭐라 그래야지? 볼에 컨트롤이 된다 그래야 되나?
그럼 그냥 원래 자기가 느끼는 대로 쓰면 돼요. 뭐든 뭐 정답은 없고 그냥 자기가 어, 잘 맞는, 잘 맞다고 생각하는 거 그냥 테너지 공오 쓰면 돼요.
어, 그래서 이제 주문하기 전에 우리 내가 코치님한테 물어보고 주문한다 그랬어.
상관없어.
오케이. 오케이. 이제 뭔 얘기인지는 알았고.
사람마다 다 달라서 그거는.
오케이. 라스트네. 와, 십오 분 금방 간다.
아유, 이런.
감사합니다. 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